그러면 전번 시간에 제가 임대사업자 개정이라든지 양도소득세 이렇게 좀 중요한 부분 좀 이건 다뤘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이제 집중적으로 양도소득세하고 관련된 것은 제가 이제 비과세라든지 이제 세금 계산하는 실무적인 내용들은 거의 중개사님들이 이 정도는 상담하면 충분하겠다는 정도의 자료는 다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근데 이제 하시다 보면 더 추가적으로 이런 그 케이스가 있는 게 있을 거예요. 본인들이 중개업을 하시다 보면은 아, 이런 상담이 들어왔는데 내가 좀 상담하기가 좀 힘들었다. 그런 부분이 있으면 이제 자료를 간략하게라도 하나 올려놓으시면 그 부분과 관련된 추가 사례를 제가 찾아가지고 또 다시 또 제공해드리고 할 테니까, 지금 보니까 이제 저희가 단톡방, 카톡방으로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그러면은 자료가 누적이 안 되니까 저희 지금 7분하고 저하고 저희 PD님하고만 방을 밴드 하나를 개설하되 실세클럽이라고 이름을 해가지고 그 부분을 해가지고 밴드를 만들어가지고 저희들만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하나 만들어 놓을 테니까요. 거기에다가 제가 자료를 그때그때마다 사례라든지 또 꼭 해야 될, 여기서 그 상담을 해야 될 어떤 부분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야 되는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거기다가 하나씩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그 임대사업자하고 관련된 것은 이 관련된 기본 이론이라든지 실무적으로 꼭 알아야 될 책자가 있으니까 그 책을 제가 단체로 이렇게 한번 주문을 해가지고 한 번 정도 한 분씩 한 분씩 이 책을 보면서 먼저 이제 한번 어느 정도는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그 전체적인 건 틀은 한번 만나가지고 임대사업자에 대해서 어떻게 흘러왔는가, 또 지금 상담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책 한 권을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소개시키고 제가 단체로 주문을 해가지고 아마 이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선물 하나 드릴게요. 그거는 그렇게 해드릴 테니까 그 임대사업하고 관련된 건 그 책 한 권이면 충분히 다 커버할 수 있거든요. 커버할 수 있으니까 그건 고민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이 부동산 종류별로 세금을 아시려면 먼저 뭘 알으셔야 되냐면요, 민법 규정을 먼저 알으셔야 돼요. 예, 민법을 많이 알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 민법하고 관련돼 가지고 우리가 이 부동산 이쪽에서 규제 같은 게 있어 가지고 그걸 민법적으로 어떻게 풀어야만 세금으로 연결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담을 하신 분들은 간단하게 상담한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그 규정이 깊이 들어가면 끝내는 민법으로 들어가요. 네, 그런 부분까지도 아마 고려를 좀 하셔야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종류별로는 제가 그 상황 상황에 맞게끔 민법하고 세법하고 또 다른 법률 규정하고 연관되어 있는 내용들로 제가 최대한 지금 준비는 하고는 있어요. 여러 케이스로 여러 종류별로 해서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떤 상황에 닥쳤을 때 어떻게 상담을 하고 법을 어떻게 풀어가는가, 그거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만들고는 있는데, 그래서 너무 많은 종류가 아니라 우리가 꼭 중개사님이 다뤄야 될 내용들이라면 전부 다 그거는 짚어드릴 거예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요. 지금 처음에 지금 질문하셨던 게 대표 사례 질문 같은 게 있었고, 대표 케이스. 이런 케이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상담을 하고, 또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 게 거의 다 정해져 있거든요. 정해져 있는데 거기에서 조금 더 발전해서 물어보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케이스 안에서 찾아내셔야 돼요. 대표 케이스 안에서 또 다른 질문을 찾아가지고 거기에서 내가 궁금해, 이 대표 질문에서 그러면 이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돼요? 여기서 한 2개에서 3개 정도, 아니면 하나의 대표 사례를 가지고 아마 9고개 같은 걸 고개 넘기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랬을 때는 이렇게 되고, 또 다른 분은 또 이렇게 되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 제가 대답하는 게 아니라 다른 분이 한번 상담을 한번 해주시고, 그분에게 이렇게 이렇게 상담하고 세금이 어떤 어떤 세금이 있고 이 세금에 대해서는 어디까지 상담을 할 것인지. 그런데 중개사님이 고객에게 상담을 했을 때 그 고객이 여기서 상담해서 오케이 할 건지, 아니면은 오케이가 아니라 이 세금에 대해서 상담을 들으시고 더 불안해가지고 고객을 놓치는 경우가 있는지, 이런 걸 좀 연구를 하셔야 돼요. 세금은 너무 세법에 대해서 장황하게 설명을 하시면 고객님들이 불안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불안함을 어느 정도까지는 이야기를 해 주셔야 되고, 어느 부분에 가서는 거기서는 살짝 따로 아무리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일지라도 그거를 잘 살짝 두리뭉실하게 넘어갈 수 있을 정도, 이걸 상대방이 느끼지 않을 정도로 요런 것을 내 얼굴에서 보이지가 않으셔야 돼요. 그거를 잘할 수 있는 분이 제가 누구라고 생각했냐면 김세현 씨하고 그 다음에 안선영 씨, 이 두 분이 그거를 진짜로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믿었거든요. 상대방하고 대화를 했을 때 내가 그 사람을 나를 신뢰할 수 있을 정도로 대화할 수 있는 대화법을 두 분이 알 수 있을 거라고 제가 봤어요. 그래서 이 두 분이서 다른 분들이 혹시라도 놓치는 부분이 있으면 그걸 조금은 좀 잡아주기를 바라고 지금 여기 같이 참여를 좀 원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상담을 할 때 그 이미지라든지 또 상담을 할 때 상대방하고 대화를 하면서 아, 저분이 약간 거짓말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도록 어떤 모션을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동작을 할 때 어느 동작을 하면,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은 이렇게 방송에 나와가지고 자기가 거짓말할 때는 자꾸 이렇게 뭔 말하다가 자꾸 여기를 만지신 분은 거짓말할 때 그렇게 만지신 분이 있거든요. 그런 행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 두 분은 제가 특별 케이스로 지금 모셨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많은 분들이 다 본인들이 같이 했으면 지금 했어요. 많은 분들이 같이 했으면 하고, 지금 우리 지금 7분이서 하는 것을 엄청 지금 부러워하시고 지켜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했던 자료를 공개를 해달라. 유튜브로 공개를 해달라. 그래서 그 공개를 어떻게 할 것인지, 어느 정도까지는 공개를 하면 좋겠는지, 그걸 혹시 한번 이야기 한번 해주셨으면, 저희도 이제 이 유튜브 촬영을 하고 이렇게 같이 진행을 하면서 어느 선까지는 공개를 하고 어느 선에서는 비공개로 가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혹시 한번 이야기 한번 해주실 분 있으세요? 전혀 다 생각 안 해보셨어요? 그 부분은? 그러면 일반, 예.
근데 저희 실무 스터디 자체가 목적이 이제 여기 모이신 분들만 잘 되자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이제 중개사분들의 그런 뭐 향상을 위한 거니까 뭐 어느 선까지 비공개로 갈 만한 게 굳이 필요할지 싶어요.
네. 그러니까, 네. 네.
좋은 팁이 있으면은 해서 어쨌든 다 같이 어떤 중개사의 좀 이렇게 질을 높이고 <laughs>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좀 이게 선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되니까 예, 뭐 제가 볼 때는 비공개를 하는 부분이 굳이 필요할까라는 생각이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저도 지금 밴드를 우리 이제 일곱 분이서 할 때 그 밴드에 있는 자료를 올린 자료를 전체 누구든지 검색해서 들어와서 볼 수 있도록 공개로 걸지 아니면 여기 있는 분들만 안에서 이제 참여해가지고 우리만 볼 수 있는 자료로 갈지 그게 지금 살짝 고민이 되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알아서 그냥 <laughs> 알아서 결정에 따르겠다 그런 것 같은데 느낌이.
저는 교수님 결정에 따르겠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모든 걸 다 공개해서 지금 이야기하신 것처럼 다른 분들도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을 보고 그리고 이분들도 궁금한 게 있으면 거기다가 자기들이 궁금한 것들을 기록 수록을 하면 우리는 앞에 가는 사람이니까 우리가 그분을 위해서 법을 내가 아는 만큼 알려줄 수 있게끔 상담하는 연습도 하시고 그것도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면은 어떠신가요?
저는 찬성.
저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다 좋아하시네요. 그러면 그 저희가 이제 밴드를 그 실세클럽이라고 우리 제가 지금 이제 학습 밴드를 지금 하고 있는 그쪽에 너무 실무적인 자료들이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그래서 이제 그 실세클럽이라고 해서 이쪽으로 실무적인 내용은 이쪽으로 좀 돌리면서 우리가 올리는 자료 또 다른 분들이 올리는 것들도 우리가 한번 상담 연습도 한번 해보시고 이제 상담 공인중개사님이 돼가지고 어느 정도 내가 자신 있는 부분까지는 상담 이 정도는 할 수 있겠다. 그리고 좀 부족하다 그러면 얼른 제가 들어가서 수정을 하면 되니까. 그래서 수정 또 이런 부분도 짚어주시고 또 제가 또 자료 같은 거 법 지문을 스크랩 해가지고 법률 지문을 그대로 올려주셨을 때 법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겠는가. 그 해석상이 중요하거든요. 그 토시 하나에 따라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볼 수 있는가. 이제 그런 것들을 그러면 밴드도 저희 이제 가입은 저희가 하는데 누구든지 공개적으로 볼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아마 밴드를 구성을 할게요. 그거는요. 그리고
네.
네.
추가로 다른 의견이 있는 분이요. 네. 네.
아, 저요?
네. 아, 이거 아니었어요?
예.
네.
저희는 한 달에 몇 번 모이나요, 교수님?
원래는 한 달에 한 번이었는데 1개월에 한 번이었어요. 근데 이제 상황에 따라서 제가 1개월에 지금 시간적 여유가 된다 하면 사실은 1개월에 한 두 번 정도? 두 번, 한 번하고 두 번하고 어떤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두 번이요.
두 번.
네.
다 두 번이에요? 응?
<laughs> 교수님 힘들어지신다. 교수님 힘드실 것 같아요.
<laughs> 교수님 대단연공.
저 왜? 예. 교수님, 저희 첫 회식은 언제 하나요?
어떤 거요?
저희 모임 첫 회식은 언제?
자료는 제가 이번 주에 밴드가 오픈되면 전부 다 그쪽으로 초대하고, 그리고 자료 한 개씩 한 개씩 이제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릴게요. 그러면 거기에다가 꼭 본인들이 필요한 게 있으면 필요한 것들을 그때그때마다 그때 요구사항을 올려놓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수용할 수 있으면 수용하고, 아니다 그러면 이거는 도저히 못 들어드리겠다.
네.
제가 들어드릴 수 없는 부분이 있으면 그건 안 된다고 아마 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과한 걸 요구하지 마시고요.
네.
세법과 관련된 것만 요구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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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그래서 오늘 만나서 반가웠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한 2주 정도 뒤에, 그리고 우리가 2주간 조정 기간을 거치는 거죠. 2주 뒤에 만나는 걸로.
네.
<laughs> 그래서 2주 뒤에 다시 한번 이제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만나고, 또 그때 가서, 그때는 이제 자기소개가 이제 없어요. 자기소개 끝났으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완전 실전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네. 그래서 오늘 전부 다 만나 뵈서 반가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서 끝내야 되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